지금 김남국발 가상화폐 논란이 계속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범죄인가 아닌가 이런 것조차도 얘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 어떤 법에 저촉되는지도 말하지 않고 있습니다. 단지 김남국 법을 만든다라고 말만 무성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우리나라 국내적으로도 정말 수백조 원의 돈이 투기적으로 이 가상화폐, 가상자산에서 거래되고 또 그 과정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투기에 뛰어들었다 모든 자산을 날린 등 여러 가지 사회적 문제가 계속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 용어 그대로 그것이 만약 화폐고 자산이라면 당연히 거래되는 상황에서 자본시장 법에 따라서 당연히 규제되고 통제되고 그리고 불법으로 거래하면 처벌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국가가 있는 필요성이고 국가가 헌법과 관련 법에 따라 국가를 운영하는 과정에서 불법이 발생했을 때 관련자들을 처벌하는 것이 그 사회의 정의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법치주의라고 말할 때 치외법권이 존재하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국회의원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이 수백조 원의 가상자산, 가상화폐 거래의 상황들이 완전히 치외법권 상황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서민들은 하루하루 벌어서 먹고 살기 힘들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가계부채로 신음하고 있고 2천조 원에 달하는 이 엄청난 이 가계부채가 가정을 또 자영업자들을 파산 지경에 내몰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수백조 원의 거래가 되고 있는 이 시장이 전혀 법적으로도 어떤 제재를 받는 것인지 어떤 문제가 있는 것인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지 않는 정부 그리고 국회, 이것이야말로 이 무법천지가 아니고서야 무정부가 아니고서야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기자회견을 통해서 김남국뿐만 아니라 국회의원 전체, 고위공직자 전체 가상화폐, 가상자산 거래, 보유든지 거래든지 관련자들에 대해서 명명백백하게 조사하고 공개하고 힘없이 처벌할 것을 촉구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예, 지금 김남국발 가상화폐 논란이 계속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범죄인가 아닌가 이런 것조차도 얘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 어떤 법에 저촉되는지도 말하지 않고 있습니다. 단지 김남국 법을 만든다라고 말만 무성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우리나라 국내적으로도 정말 수백조 원의 돈이 투기적으로 이 가상화폐, 가상자산 통해서 거래되고 또 그 과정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투기에 뛰어들었다 모든 자산을 날린 등 여러 가지 사회적 문제가 계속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 용어 그대로 그것이 만약 화폐고 자산이라면 당연히 거래되는 상황에서 자본시장 법에 따라서 당연히 규제되고 통제되고 그리고 불법으로 거래하면 처벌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국가가 있는 필요성이고 국가가 헌법과 관련 법에 따라 국가를 운영하는 과정에서 불법이 발생했을 때 관련자들을 처벌하는 것이 그 사회의 정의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법치주의라고 말할 때 치외법권이 존재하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국회의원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이 수백조 원의 가상자산, 가상화폐 거래의 상황들이 완전히 치외법권 상황에 놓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서민들은 하루하루 벌어서 먹고 살기 힘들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가계부채로 신음하고 있고 2천조 원에 달하는 이 엄청난 이 가계부채가 가정을 또 자영업자들을 파산 지경에 내몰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수백조 원의 거래가 되고 있는 이 시장이 전혀 법적으로도 어떤 제재를 받는 것인지 어떤 문제가 있는 것인지 아무것도 하지 알고 있지 않는 정부 그리고 국회, 이것이야말로 이 무법천지가 아니고서야 무정부가 아니고서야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기자회견을 통해서 김남국뿐만 아니라 국회의원 전체, 고위공직자 전체 가상화폐, 가상자산 거래, 보유든지 거래든지 관련자들에 대해서 명명백백하게 조사하고 공개하고 힘없이 처벌할 것을 촉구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